요양시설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펴나니 모시는 곳과 펴나니 안 모시는 곳.
우리 가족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는 방법.
펴나니에서 찾으세요. 요양의 모든 것 펴나니.
요양의 모든 것 편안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펴나니에서는요, 좋은 실버타운에 대한 오해라는 주제를 갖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좋은 실버타운에 대한 오해는 뭐가 있을까요?
어, 예.
네.
왜 제가 이런 주제를 갖고 있냐면요. 저희가 펴나니가 아마 이런 실버타운이나 요양사업에 관심 있는 대기업들과 가장 많이 교류를 하고 있는 회사일 겁니다.
네. 네네.
어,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어떤 플랫폼보다도 제가 대기업들이 이 사업에 진출하려고 하면은 같이 얘기를 많이 나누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음. 네.
이제 그렇다 보면 실버타운을 지으려고 그러면 어떤 게 좋은가 하고 그분들이 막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물론 이제 최근에는 많은 조사 결과도 나오고 실버타운을 운영하셨던 분들이 또 많은 고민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지는 돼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어, 좋은 실버타운이 이런 게 좋을 거야라고 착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아, 제가 이제 하나씩 좀 얘기를 해보려고요.
착각. 어, 네네네.
첫 번째, 실버타운은 공기 좋은 곳에 있어야 된다.
첫 번째.
네, 이거 아닙니다. 아, 물론 공, 아니, 공기, 공기 좋은 시골에 처박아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공기, 공기 좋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르신들이 계시는데? 네. 아, 그거는 반대죠.
아까 서울 시내에 있으면서 공기 좋으면 그거는 괜찮아요. 근데 이제 공기 좋은 곳이라는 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쵸. 음,
아, 나이 먹었고 폐도 안 좋고 이렇다 보니, 어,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지방에 처박아 놔야지, 이렇게 실버타운을 졌다가 아주 여러 군데가 망, 망해 나갈 겁니다.
음. 물 좋고. 네.
실은 그런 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렇겠죠.
하지만 어, 도심을 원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네. 아, 저는 나이가 들수록 도심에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도심에 살아야 되는 게 이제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예.
첫 번째는 당신이 지내던 거주지에서 멀리 떠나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아, 맞아요.
어, 내가, 어, 그 다, 내가 고향은 시골이고 그렇겠지만, 내가 이제 서울에 와서 살고 또 경기도권에 와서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나이 먹었다고 내 친구들이랑 아들, 자녀들이 다 있는 여기를 벗어나고 싶지 않은 이유가 첫 번째고, 어, 두 번째는 특히 병원이랑 가까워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음. 그게 중요한 부분이죠.
예, 병원이랑 가깝고, 그것도 지금 요새 지방 의료 인프라가 안 좋다고 막 신문에서 엄청 나오고 의사 정원 충원한다고 그러고, 거기 한번 댓글 보시면 뭐가 있냐면, 지방 의료를 확충할 필요가 뭐가 있냐, 어차피 아프시면 다 서울, 서울 오대병원으로 다 올라가신다.
네. 네네. 어. 네. 어머. 큰 병원.
그러니까 제가 뭐 이제 그래서 의료를 확충할 필요 없다 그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요. 지금 보면 어쨌든 지방에 계신 분들도 몸이 불편하시면 전부 서울의 큰 병원으로 오려고 하다 보니까 실은 이런 실버타운들이 공기 좋은 곳에 있어야 한다.
네네. 네. 음. 네.
이거는 오해입니다.
아하.
공기 좋은 곳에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도심 주변에 주거지 가까운 곳에 있는 실버타운을 원하시는 수요가 훨씬 많습니다.
네. 음. 네. 많다.
그러니까 향후에 실버타운을 지을 땐 대기업들이 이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하. 네. 자, 그 다음은 또 어떤 오해가 있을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네.
이것도 모두가 하는, 왜 가끔 어르신들한테 실버타운을 들어가라고 그러면 어?
네. 음. 음.
그분들이 들어가기 싫다고 하면서 첫 번째 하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그거 전부 다 노인네들만 있는데, 아유, 여기 봐도 노인네, 저기 봐도 노인네.
왜 노인네가 된다, 그냥 저도 제가 남자잖아요.
예. 네네.
어디 식당에 어디 모임 가서 남자들만 있으면 가기 싫어요.
아유, 네.
이렇게 다른 성별 여자분들이 있어야 좀 가고 싶고, 거꾸로 이 실버타운도 뭐가 중요하냐면 어르신들만 있으면 싫어해요.
음. 네. 어.
어르신들만, 물론 지내는 건 어르신들이 있어야지.
네, 네.
거기에는 애들도 있어야 되고 또 청소년들도 교류를 해야 되고 또 하다못해 성별도 남녀가 맞아야 됩니다.
음. 네. 네.
지금 우리나라 많은 실버타운들이 여자분들이 많고 남자분들이 적어갖고 거기서 생기는 여러 가지 어, 문제들도 생기거든요.
음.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저희 펴나니에서 나, 나중에 짓는 실버타운은 성비를 맞출 겁니다.
오. 아, 좀 맞춰주세요.
어, 성비도 맞추고 연령도 물론 그 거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어르신들이지만 이제 일하시는 분들의 어떤 중장년층 또 청소년들이 와서 봉사를 하고 또 손주 손녀들이 와서 지, 지낼 수 있는 어떤 키즈 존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어, 놀러 와서 하루 묵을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 개념의 어, 그런 뭐 휴가 휴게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 연계돼야 됩니다.
예, 예. 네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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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버타운이 어르신들만 쾌적하게 모아놓고 병원만 잘 되면, 병원 시설만 잘 됐으면 아닙니다.
음.
그럼 망하기 딱 좋습니다.
아, 무기력하기 딱일 것 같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왜냐면 어르신들이 본인들만 있는 거 싫어하세요.
네. 맞아요.
물론 어, 개중에는 어떻게 해도 어르신들이 가장 많은 그 공간을 차지하고 비중을 차지하는 건 어쩔 수는 없는데 어르신들만 있는 걸 싫어하신다.
음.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이제 세 번째, 좋은 실버타운에 대한 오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병원과 반드시 붙어 있어야 한다. 이거는 아까 말했지만 지금 더클래시 오백이나 뭐 마곡에 하는 롯데에서 짓는 시니어타운이나 뭐 전부 다 병원이랑 붙어 있는 걸 지금 강점으로 부각을 시키고 있는데 어, 실은 향후에 반드시 붙어 있을 필요는 없어요.
어, 네네. 네. 음. 네. 음.
왜냐면 이제 어떤 원격 진료라든지 뭐 이제 영상 의료 진료라든지 또 그리고 서울시 내에도 보면은 어 실은 서울이나 경기도권 내에는 웬만한 실버타운 어디다 줘도 다 삼십 분 이내 대형 병원이 다 있어요.
네. 음. 네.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그게 붙어 있는 게 반드시 붙어 있고 지하로 연결되어 있고, 물론 그런 실버타운들도 있죠. 근데 그럴 수 있는 데는 되게 제한적이고요.
음.
그렇게 반드시 붙어 있지 않아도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여러 가지 아이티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형태의 실버타운이, 어, 건립이 되고 있다.
네네. 음. 네. 음.
그러니 반드시 병원이랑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뭐 저도 근처에 뭐 세브란스 병원이나 뭐 삼성병원 이런 데 다 이십, 삼십 분 거리에 있거든요. 우리가 병원이랑 담벼락 붙이고 있지 않아도 뭐 실은 의료활동이나 뭐 의료 어떤 어, 혜택을 받는데 전혀 어려울 게 없습니다.
그쵸. 음. 네네.
그러니 너무 병원이랑 담벼락 붙이고 있어야 된다.
네네.
그런 부담감이나 또 그래야 되는 강박은 없어도 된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원격 의료라든지 의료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의료 솔루션들이 앞으로 많이 제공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자, 다음에 또 어떤 오해가 있을까요?
또 이건 오해이기도 하지만 좀 현재 문제이기도 합니다.
네.
치매 걸리면 무조건 나가야 된다.
어, 나간다니 어떻게 네.
실버타운에서, 어, 치매가 걸리면 무조건 요양원이나 이런 데로 가야 되고 퇴소해야 돼요.
어. 아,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지금 예, 일부 실버타운들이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솔직히 말하면요, 어, 실버타운에서 제일 갑질하시는 게 이용자분들이세요.
음, 거기도 그렇구나.
하다가 근데 그분들도 솔직히 이해가 돼요. 뭐냐면 내가 쾌적하게 오려고 했는데 각 옆방 쓰던 김영감님이 갑자기 치매가 걸려갖고 분위기 흐리고 물 흐린다.
음,
그게 되게 어려운 문제거든요.
음, 네, 네.
자, 그런데 시설마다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치매가 걸리시면 무조건 나가야 되는 시설, 만 팔십 세나 팔십오 세가 되면 무조건 나가야 되는 시설도 있고요.
음,
어떤 시설들은 치매가 걸려도 그 안에 방문 요양이나 이런 거 해서 계속 공존할 수 있는 시설도 있고, 여기서 더 나가서 어, 치매가 걸리게 되면은 A동에는 실버타운이지만 B동에는 요양원에서 같은 공간에서 이렇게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주거 문화나 노인복지 시스템들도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와 관련된 정보는 펴나니에서 추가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네. 음, 네.
치매에 걸린다 그래서 반드시 나가야 되는 시설만 있는 건 아니다. 근데 대부분의 시설에선 나가야 된다.
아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또 어떤 오해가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한다 그러면 한 곳에만 있어야 된다.
음.
내가 실버타운을 들어가면 서울에 있으면 서울의 한 곳에만 있어야 된다.
아,
아닙니다. 앞으로는 이게 체인점처럼 바뀔 거예요.
옮길 수가 있어요?
옮길 수가 있습니다. 나는 여기가 체인이에요. 그리고 내가, 어, 봄에는 서울에 있지만, 어, 여름에는 부산에 있고 가을에는 설악산 근처에 강원도 쪽에 있고 약간 어떤 리조트 형태로 돼갖고 비슷한 이런 체인점이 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아마 개발이 될 거고요.
네. 음, 음, 네네. 어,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는 요즘도 여유가 있으신 어르신분들은 겨울에 한 달 살기 하거든요.
네네. 음,
동남아 따뜻한 곳에서 한 달 살기를 하는데 이제 이게 훨씬 확충이 돼서 어, 겨울에는 동남아에서 한 달 살기, 여름에는 몽골에서 한 달 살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그 지역적으로 또 이동, 이동을 하시면서 그 노후 생활을 보내실 수 있는, 어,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기회가 생길 거다.
그쵸. 네네. 음, 어, 네네.
그래서 지금 뭐 다시 한번 그 오해를 모아서 마-, 말씀드리면, 공기 좋은 곳에 어르신들만 확 붙어있고 병원에 담벼락 붙이고 있으면서 치매 걸리면 무조건 나가야 되고 그러면서 한 곳에 있어야 된다.
네.
어, 이런 건 아니라는 거.
네.
이걸 모두 만족시키진 않더라도 이거 꼭 이런 부분이 아닌 실버타운들이 지금 되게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지금 하나씩 하나씩 대기업들이 들어오고 있고 개인들이 하는 실버타운들도 이런 걸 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버타운에 대한 정보를 얻기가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 어, 이런 실버타운에 대한 정보는 어디서 얻으면 되느냐? 펴나니에서 얻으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요, 저희 펴나니에서 좋은 실버타운에 대한 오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펴나니는요, 노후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의 실버 라이프가 골드 라이프가 되는 그날까지
펴나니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다 함께 펴나니!
펴나니.
감사합니다.